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주TV 뉴스룸 김예립입니다. 1월 10일 금요일 뉴스 시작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을 방해한 혐의를 받는 박종준 대통령 경호처장이 경찰에 출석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측이 경찰이 박종준 대통령 경호처장을 조사하는 것과 관련해 국가안보에 중대한 위해를 자초하는 것이라며 반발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대한 여론조사 결과 국민 10명 중 6명은 윤 대통령 탄핵에 찬성한다고 응답했습니다. 중도층과 보수층 여론이 변하면서 탄핵 반대 의견도 늘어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부가 제주항공 여객기 사고와 관련해 유가족에게 긴급생계비 300만 원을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을 방해한 혐의를 받는 박종준 대통령 경호처장이 경찰에 출석했습니다. 경찰 조사에 출석하면서 제출한 박 처장의 사직서는 수리됐습니다. 특수공무집행 방해 혐의로 입건된 박 처장은 변호인을 선임한 후 세 번째 출석 요구인 최종 출석에 응했습니다. 그는 기자들과 만나 정부 기관 간 대치 상황에 대해 국민의 우려를 표하며 물리적 충돌을 방지하기 위해 여러 차례 중재를 시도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체포영장 집행 방식에 대해 현직 대통령에 걸맞은 수사 절차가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경찰 소환엔 처음부터 응할 의사였으나 변호인 준비 지연으로 출석이 지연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박 처장은 체포영장 발부에 대한 법리적 해석은 수사 과정에서 소명할 것이라며 경찰의 위상을 존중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박 처장은 경찰 소환 조사에 출석하면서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에게 사직서를 제출했고 최 대행은 이를 받아들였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측이 경찰이 박종준 대통령 경호처장을 조사하는 것과 관련해 국가안보에 중대한 위해를 자초하는 것이라며 반발했습니다. 대통령 변호인단은 임무를 다하는 경호처 관계자들을 저버리게 하는 비정상적인 행위라고 비판했습니다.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는 윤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을 집행하려 했으나 경호처의 저지로 실패했습니다. 이후 경찰은 박 처장을 특수공무집행 방해 혐의로 입건하고 조사를 요구했습니다. 윤 대통령 측은 불법 체포영장 집행을 거부한 것은 법치주의에 따른 조치라고 주장하며 공수처와 경찰의 책임을 지적했습니다.
경호처 간부들에 대한 소환은 대통령을 불법적으로 체포하려는 의도라고 주장하며 수사권 남용을 비판했습니다. 또 공수처는 불법영장 집행으로 고발된 상태라며 검찰은 공수처 소환 일정을 통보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대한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국민 10명 중 6명은 윤 대통령 탄핵에 찬성한다고 응답했습니다. 중도층과 보수층 여론이 변하면서 탄핵 반대 의견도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갤럽이 지난 7일부터 9일까지 실시한 조사에 따르면 탄핵 찬성률은 64%, 반대 32%, 유보는 4%였습니다. 이는 지난해 12월 탄핵소추안 가결 직전과 비교해 찬성률이 11%포인트 하락한 수치입니다. 지역별로는 광주 전라에서 92%가 찬성했으며 대구 경북은 찬반이 팽팽히 갈렸습니다. 세대별로는 20대와 30대에서 찬성이 높은 반면 60대에선 반대가 우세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또 국민의힘 지지층에선 반대가 81% 높았고 중도층과 보수층에서 탄핵 반대 의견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갤럽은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사례를 언급하며 여론 변화가 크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정부가 제주항공 여객기 사고와 관련해 유가족에게 긴급생계비 300만 원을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 고기동 행정안전부 장관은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회의에서 유가족 상황에 맞춰 지원을 탄력적으로 확대하고 있다 전했습니다. 이어 전담 공무원을 통해 필요한 사항을 세심하게 지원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유류품 보관기간은 유가족 요청에 따라 연장될 예정입니다. 비행기록 장치는 미국 교통안전위원회와 협력해 자료 추출을 시작했습니다. 고 장관은 국민의 안전을 위해 공항과 항공사에 대한 특별 안전점검을 실시하고 개선 과제를 즉시 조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국토부는 국내 11개 모든 항공사를 대상으로 조종사 교육을 강화하고 안전조치를 시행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로스앤젤레스에서 사흘째 동시다발 산불이 계속되는 가운데 해안 지역 화재는 걷잡을 수 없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약 18만 명에게 대피령이 내려졌고 피해 규모는 아직 집계 초기 단계입니다. LA 카운티에서는 팰리세이즈 산불과 이튼 산불이 특히 큰 피해를 일으키고 있고 진화 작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사망자 5명이 발생한 알타데나 지역은 복구 작업이 본격화되면 추가 피해가 우려됩니다. 이번 산불로 인한 경제적 피해는 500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과 일본은 오는 13일 서울에서 외교장관 회담을 개최합니다.
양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조태열 외교부 장관과 이와야 다케시 일본 외무상은 한일 관계 개선과 한미일 협력 방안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신임 장관으로서의 복귀로 오늘 오전 취임사에서 이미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다시 반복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특히 국교 정상화 60주년을 맞아 관계 발전을 위한 협력 방안에 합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앞으로 제가 장관으로서 충성하도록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번 회담은 한국의 비상계엄 사태에도 외교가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음을 대내외에 보여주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기존의 정중심적 사고와 장관직에서 물러나는 날 제법 언론을
이어서 날씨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K-weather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성훈입니다. 전국 하늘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서해안을 중심으로는 하늘이 흐리고 눈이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전라 서해안과 제주도에는 눈이 내리고 있고요. 충남 서해안과 전북 서부 내륙에는 오늘 저녁부터 눈이 오겠습니다. 이 눈은 내일 새벽에서 아침 사이 그치겠는데요. 그때까지 전라 서해안과 제주도에는 3에서 5, 많게는 8cm 이상 눈이 쌓이겠고 충남 서해안과 전라 내륙에는 1에서 3cm의 눈이 쌓이겠습니다. 한편 울릉도와 독도에도 5에서 15cm의 많은 눈이 내려 쌓이겠습니다. 기온이 점차 오르고 있습니다. 오늘 서울의 한낮 최고기온은 영하 2도로 어제보다 4도가량 높았는데요. 내일 낮에는 영상 1도를 보이며 기온이 다시 영상권으로 회복되겠습니다. 기온이 조금씩 오르고 있지만 여전히 아침 저녁으로 매우 추우니까요. 보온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중부지방의 하늘은 맑겠습니다. 서울, 수원 영하 9도, 세종 영하 10도, 춘천 영하 15도로 추운 아침을 맞이한 후 낮에는 수도권 0도 내외, 대전 1도, 춘천 영하 1도 보이겠습니다. 동해안지방도 맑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속초와 강릉 영하 6도, 낮 기온은 울진이 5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전라와 제주에 아침까지 눈이나 비가 내린 후 점차 개겠습니다. 전주 영하 5도, 대구 영하 8도로 아침을 시작해 한낮에는 광주 3도, 부산 4도가 되겠습니다. 전해상 흐린 가운데 서해상에는 눈이 내리겠고요. 물결은 동해에서 최대 4m로 거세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전라 서해안과 제주도에 눈비 소식이 계속해서 들어있고요. 다음 주 화요일에는 강원 영서에 눈이 내린 후 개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오늘 준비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금요일 아주TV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월요일 저녁 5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